수성구의회 연구단체는 수성구 발전과 의정 역량 강화를 위해 연구 용역 착수보고회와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수성구의회는 대구광역시 구군의회 의장협의회에서 주최하는 국가균형발전 및 기후위기 대응 세미나에 참석했습니다. 독일 칼스루에시 대표단이 수성구의회를 방문해 양 도시 간 문화교류 협력에 상호 의견을 교환하며 공감대를 형성했습니다. 수성구의회는 수성창의과학센터 개관식을 비롯한 관내 주요 행사에 참석해 관계자들을 격려했습니다. 이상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수성구의회 소식을 알려드리는 수성구 의정 뉴스입니다. 먼저 첫 소식입니다. 수성구의회 연구단체는 수성구 발전과 의정 역량 강화를 위해 연구 용역 착수보고회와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수성구의회 연구단체인 수성구 관광발전연구회는 칠월 사일 의회 제이 회의실에서 지역 내 관광 활성화를 위한 연구 용역 착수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착수보고회에서는 연구 용역 책임자가 추진계획을 발표하고 참석 의원들과 함께 연구 추진 방향과 보완점에 대해 토론했으며 오는 시월까지 지역 내 문화예술관광 활성화를 위한 정책 방향 및 핵심 사업 발굴 등을 위한 연구 활동을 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책 읽는 의원 모임은 칠월 십팔일 책 읽는 의원 모임을 통한 입법 및 의정 역량 강화를 연구 주제로 독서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연구 모임은 육 개월에 걸쳐 독서 세미나, 저자와의 대화, 특색 있는 도서관 방문 등의 활동을 하며 수성구민 독서 문화 향상을 위한 독서 정책 및 도서관 활성화 등 다양한 방안을 연구하기 위해 구성됐으며 이날 세미나에서는 비정규직 노동자의 애환을 담은 임계장 이야기를 선정해 자유토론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수성구의회는 칠월 육일 호텔 인터불고 엑스코에서 대구광역시 구군의회 의장협의회가 주최하는 국가균형발전 및 기후위기 대응 세미나에 참석했습니다. 수성구의회 의원들은 이날 세미나에서 이제는 지방시대 다시 뛰는 대한민국 그 비전과 전략을 주제로 한 우동기 국가균형발전위원장의 강의를 청취했습니다. 그리고 황치모 의원과 박새롬 의원이 지방의정 발전과 주민 화합을 위해 헌신적으로 봉사하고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한 지방의회 의원에게 수여하는 지방의정 봉사상을 수상하는 영예를 안았습니다.
독일 칼스루에시 대표단이 칠월 칠일 수성구 의회를 방문해 양 도시 간 문화교류 협력에 상호 의견을 교환하며 공감대를 형성했습니다. 이번 방문은 작년 십일월 방문 이후 두 번째 방문으로 독일 칼스루에시 부시장과 대표단은 의회에서 티타임을 가지면서 양 도시 간 문화교류 협력에 대해 상호 의견을 교환했으며 의회 본회의장을 둘러보고 기념사진을 촬영했습니다. 그리고 수성아트피아에서 개최된 수성구와 칼스루에시 간 우호 교류협력 의향서 체결식에 참석해 경제, 문화, 교육, 스포츠 등 다방면에 걸쳐 포괄적인 협력관계를 형성해 나가는데 의회 차원에서 적극 노력할 뜻을 밝혔습니다.
오늘 양도시의 우호관계를 더욱 강화하는 결실에 맺게 된 것을 매우 뜻깊고 기쁘게 생각합니다. 다양한 분야에서 유익하고 실질적인 교류 협력을 더욱 증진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수성구의회는 수성창의과학센터 개관식을 비롯한 관내 주요 행사에 참석해 관계자들을 격려했습니다. 수성구의회는 칠월 오일 수성창의과학센터 개관식에 참석해 시설을 둘러보며 창의적 인재 양성 기반을 구축하고 과학기술 문화 확산과 과학 대중화를 선도해줄 것을 기대했습니다.
장래희망 이런 부분들이 과학자나 이런 것들이 안 나오고 굉장히 문화적인 부분에 좀 많이 치중되어 있었는데, 이렇게 과학이 일상 속에 녹여있는 모습들을 통해서 많은 아이들과 또 이제 우리나라에서 과학에 대한 미래를 좀 밝힐 수 있는 좋은 기회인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이런 것들이 우리 수성구에서 더 많이 활성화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칠월 십구일에는 구청 대강당에서 개최된 미래 세대와의 조화와 균형을 위한 지속 가능 발전 정책 포럼에 참석해 전문가 지역 주민과 함께 다양한 의견을 나눴습니다. 이상으로 수성구 의정뉴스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